안녕하세요 여러분, 엉클제시입니다. 데드리프트도 이제 웬들러로 돌리던 걸 지지쳤습니다. 매주 한계치를 돌파해야 되는 목표에서 오는 피로 누적과 main lift 종목의 세트 수가 아예 없어서 자세 훈련 시간이 부족한 것이 웬들러를 그만둔 이유입니다. 웬들러를 사용한 마지막 데드리프트 세션입니다. 해당 세션으로 이제 1RM 200kg에 근접했습니다. 자세를 얼마나 개판으로 해도 들리긴 하는지 주목해주세요. 정말 나쁜 데드리프트의 반면 교사의 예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What a joker.
이제 데드리프트는 당분간 임시 휴업을 가지고 벤치 및 스쿼트에 집중 후에 현재 돌리고 있는 프로그램이 끝나는 대로 리뷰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